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원은 어떤 성질이 있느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이 뭔지 알아야 되겠죠. 자, 원은 이런 얘기입니다. 원의 정의는 어, 자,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세요. 점 하나를 찍습니다. 자, 그 점은 움직일 수 없습니다. 고정된 점입니다. 그 점에서 실, 그 점에 어, 서 일정한 거리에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어떤 점이 있죠. 그죠? 그 점들을 다 모아 놓으면 그것은 원이 됩니다. 점이 모이면 선이 된다. 그죠? 자, 이것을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고정되어 있는 점을 못이라고 생각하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그 못에다가 실을 연결했습니다. 실을 팽팽하게 연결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팽팽한 실을 내 허리에 묶습니다. 그래서 어, 그 고정된 점으로부터 어, 실을 평평하게 한 다음 내가 앞으로 걸어가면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곡선으로 둥그렇게 이렇게 가겠죠. 그것을 이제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현이라는 건 무엇이냐? 자, 현이라는 것은 이런 거죠. 이렇게 원이 있습니다. 그죠? 원이 있으면 여기 어떤 원 위의 점 A와 원 위의 점 B가 있을 때 이거 두 개를 이렇게 이어보면 여기 선이 하나 보인다. 그죠? 이거 이 선이 우리는 현이라고 이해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반, 지름이죠. 지름. 걔도 현이 된다는 얘기죠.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원의 현의 성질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어, 어, 원의 중심과 현은, 원의 중심과 현의 수직 이등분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다음 순서에 따라 원 모양을 접어보자. 원 모양 종이를 접어 현 에이비를 만든다. 자, 이렇게 색종이를 잘라가지고 원을 만들었다. 그죠? 거기서 조금 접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점 A와 B가 포개지도록 접는다. 이렇게 접은 다음에 다시 가로로 이렇게 접는다, 이런 얘기죠. 펼쳐가지고 C와 D라고 합시다. 그럴 때 현 씨디 보이나요? 현 씨디는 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임을 증명해보자. 너무나 당연하죠. 방금 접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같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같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접었잖아요. 그치? 접었으니까 수직이 되고 아, 이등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음, 수직도 되겠죠. 자, 수직이 되는 것은 조금 더 얘기합시다. 뭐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서 그 두 개가 합동형을 보이면 되는데 됐습니다. 현 씨디가 원 오 중, 원의 중심 O를 지나는지 확인해 보자.
현, 어, 지나고 있네. 보이겠죠? 자, 봅시다. 위의 생각열기로부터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그 원의 중심을 지남을 알 수 있다. 자, 우리가 위에 생각열기에서 하고 싶었던 말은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그 원의 중심을 지남을 알 수 있다. 자, 이 성질이 항상 성립하는지 확인해 보자 라고 합니다. 자, 우리 어, 이거를 얘기해 봅시다. 어, 현의 수직 이등분선이 원을, 원의 중심을 지나느냐. 자, 요걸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O에서 원 O 있다죠. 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L이라고 하면 두 점 A와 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은 모두 직선 L 위에 있다. 그렇게 했죠. 그죠? 따라서 두 점 A와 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원의 중심 O도 직선 L 위에 있다. 즉, 현에서 원에서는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반드시 그 원점, 그 원의 중심을 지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그죠? 원의 중심을 지난다. 자, 이제 다음, 이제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이등분하는지 알아보자. 자, 여기서 우리가 할 내용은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이 그 현을 이등분합니다. 자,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겠죠. 자, 요것을 지금 증명해 봅시다. 보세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O의 중심에서 원 O의 중심에서 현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M이라고 하면 삼각형 오에이엠, 오비엠에서 이 두 개가 합동의 문제는 보이거든, 그죠? 아, 오엠에이, 오엠비가 구십 도가 되겠죠. 왜 그러냐면 수선의 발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지? 그 다음에 오에이는 어, 반지름, 그 다음에 오엠은 공통이다, 그죠? 이 뭐야 이거? 이 무슨 조건을 만족시키는 거죠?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중에서 써볼까요? 여기가 R이잖아. 그 다음 H, H잖아. 그 다음에 여기 S잖아. 알에이치의 합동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죠? 그래서 두 개 합동이다. 합동이므로 어, 여기 이각과 이각이 서로 어, 만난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방금 우리 했던 내용은 이거죠. 원의 중심에서 현을 향해서 수선만 내리면 그것은 이등분 된다, 그 말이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그 원의 중심을 지난다. 자, 자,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자, 원이 이렇게 있고 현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합시다. 현이 이렇게 있을 때 이 현의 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이 뭐죠? 수직 이등분선은 이런 거죠. 음, 현 에이비를 수직도 되고 이등분도 되게 만드는 이 선 L은 반드시 원의 중심을 지난다 이 말이죠. 반드시 이 선 위에, 어, 이 선 위에 어, 여기 원의 중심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조금 반, 어, 반대되는 말인데 원의 중심이 있습니다. 원의 중심. 여기 현이 하나 있어요. 현 에이비가 있어요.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직으로 내리기만 하면 걔는 이등분 된다 이런 얘기죠. 자, 다음. 자, 어, 다음으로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는 현의 길이와 어떤 관계가 있느냐 봅시다. 다음을 통하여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자. 자, 뭘 알아보는지 여러분 파악이 됐어요? 한 원에서, 원의 중심에서, 그죠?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 관계. 자, 이런 얘기가 되겠네. 이렇게 원이 있다, 그죠? 원이 있을 때 중심이 있고, 어, 현이 이렇게 있, 현이 두 개가 이렇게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럴 때 만약에, 어, 여기서부터 이 원의 중심 O에서부터 음, 현 에이비까지 내리는 거리, 여기를 L이라고 하고, 음, 그다음 여기를 씨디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도 L이라고 하고, 보세요. 같, 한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 이 나왔죠, 그죠? 현 에이비와 현 씨디가 있죠. 이 현 에이비와 현 씨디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를 우리가 알아보는 겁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O의 중심에서 두 현 A, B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M, N이라고 하자. 그럼 우리는 얘기하기를, 어, 오엠과 오엔이 같으면, 어, 현의 두 길이가 같다. 즉 에이비와 씨디가 같음을 우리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죠. 자, 우선 순서에 따라 한번 쭉 적어 봅시다. 어, 보면, 어, 삼각형 오엠, 오에이엠. 자, 오에이엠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그죠? 이 삼각형과 여기 이 삼각형이 서로 합동임을 설명해 보자. 자, 이거는 뭐 쭉 쓰면 되겠죠. 우선 선분, 어, 선분 오씨와 선분, 음, 오에이가 같다, 그죠? 반지름으로서 같다, 그죠? 여기 R이네. 빗변. 그 다음에 선분, 어, 각 씨엔오와 각, 어, 에이엠오와 O가 같다, 그죠? 어, 여기는 직각이다, 그죠? 어, 여기가 R이 아니라 H죠, 그죠? 빗변이니까. 그 다음에 선분 오엠과 선분 오엔이 서로 같다, 그죠? 이건 S가 되겠다, 그죠? 그럼 R, H, S 합동 조건을 만족시키죠. 어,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보자. 자, 어디 있습니까? 여기 에이비 보이나요? 자, 여기 에이비는 에이엠 네, 뭘 곱해야 되죠? 얘는 당연히 이를 곱해야 되겠죠. 뭐 말이에요? 앞에서 우리 배웠잖아. 아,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이등분하니까, 그죠? 음. 그 다음에 씨디의 길이는 이씨엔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일과 이를 이용하여 일과 이를 이용하여 에이비, 선분 에이비 equal 씨디가 같음을 설명해 보자. 자, 너무나 당연한 것이 이렇게 결론 내면 되겠죠. 방금 일 번에서 우리가 이거랑 얘랑 합동이다라고 얘기했다, 그죠? 그러면 당연히 씨엔과 에이엠이 같겠죠. 그죠? 씨엔과 에이엠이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엠이라는 것은 이거와 이거 두 개를 합하면 에이비가 되고, 그 다음에 씨엔은 씨엔과 엔디를 합하면 씨디가 되죠. 따라서, 따라서 우리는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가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 그죠? 자, 이거를 어떤 식으로 조금 써보느냐 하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어, 이거 합동이기 때문에, 합동이기 때문에 따라서, 어, 씨엔과 음, 선분 에이엠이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어, 어, 좌우변에 이를 곱하면 이씨엔은 이에이엠이 되고, 그 다음에 어, 이씨엔이라는 것은 씨디와 같다, 그죠? 여기는 에이비와 같으니까. 자, 요렇게 이제 써주면 되겠다, 그죠? 자, 이번 시간에 우리는 두 가지에 대해서 배웠다, 그죠? 어떤 걸 배웠죠? 자, 그, 어, 생각해 보, 어, 지금, 그죠? 어, 정리해 보면 두 가지. 어, 첫 번째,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이등분한다. 그 다음에 어, 원의 중심에서 어, 같은 거리에 있는 현은 그 두 개의 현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얘기다, 그죠? 여기 밑에 있다, 그죠? 자, 이런 걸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